안녕하세요, 깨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원래 세로로 찍었었는데 항상 욕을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가로로 찍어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게요? 짜잔, 짜잔. 짠, 여기 어디게요? 이렇게 계곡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에 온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보여드릴게요. 거북이는 광합성을 해야지 살 수 있어요. 식물도 광합성을 하듯이 약간 비타민 D를, 햇볕을 받고 비타민 D를 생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곡에 햇볕을 쐬러 나왔습니다. 왜냐면 그냥 뭐 집 앞도 되지만 거기는 아주 거북이에게 최대의 적인 초등학생들이 괴롭히러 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용하게 저도 힐링할 겸 왔습니다. 햇볕을 쐬면은 거북이가 그런 구루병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고, 엄마, 그리고 또 비타민 D를 생성하기 때문에 더 면역성이 높아질 수가 있어요. 사람도 햇볕 쐬면 비타민 D를 생성해내거든요. 거북이도 똑같아요. 이렇게 햇볕도 쐬고, 제가 여기 계곡 물 조금 흐르는 거 수온을 체크해봤는데 너무 깊은 데는 차갑고 이런 얕은 곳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깊은 데 가면은 빠져 죽어요. 육지 거북이라서. 귀엽다. 오, 귀여워. 저는 이 육지 거북이를 1년 반 정도 키우고 있는데요. 애완동물 하고 많은 애완동물 중에 왜 거북이냐, 육지 거북이냐 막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 이유가 거북이는 우선 이게 강아지, 고양이 비하 발언은 아닌데 거북이는 냄새도 안 나죠? 물거북이는 냄새가 나요. 그리고 또 고양이나 강아지나 뭐 그 외에 털 있는 짐승들은 털이 날리잖아요. 근데 거북이는 털이 안 날려요. 털갈이를 안 하고요. 털이 없으니까. 그리고 또 착합니다. 성격이 엄청 온순해요. 착해요. 일로 와. <laughs> 두리번 두리번 하는 게 귀엽죠? 한참 동안 못 나왔어요. 날씨가 따뜻해지지가 않아서 거북이가 30도 정도의 케이지 안에서 생활을 하거든요. 그래서 밖에 나오면 감기 걸려서 콧물이 막 흘러요. 그 밑에 온도는. 근데 오늘 드디어 날이 됐습니다. 오늘 30도를 찍어서 드디어 산책에 나온 거예요. 물가로 가면 안 돼! 육지거북이는 익사할 수가 있어서 수영장이 집안에 있긴 한데 그건 온습도를 맞추고 물을 먹게 하는 용도지 빠지면 익사합니다. 맛있게 나뭇잎과 꽃을 먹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배가 고플까봐 도시락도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 맨날 먹는 배추가 질렸나봐요. 잘 먹네. 근데 육지거북이는 아무거나 먹이면 안 되는 거 알아요? 식물에 독이 있는 식물이 있기 때문에 안 되는 식물이 좀 더 많아요. 근데 이 풀은 제가 옛날에 먹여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좋습니다. 잘 먹죠? 더 뜯어줘야 되나 봐요. 잠깐만요. 더 뜯어왔습니다. 와, 벌도 날아오고 있어요.
거북이 입 안을 지금 잘 보이시나? 입 안이 엄청 핑크해요. 혓바닥도 핑크색이거든요. 엄청 귀여워요. 혓바닥이 엄청 통통해요. 지금 아기 때 데려왔을 때는 엄청 쬐꼬매서 잘 몰랐는데 커질수록 더 통통해지면서 더 귀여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계곡에서 돌아와서 다시 동네로 왔습니다. 떨어지겠다. 아, 이거 좀 돌이 뜨겁네요. 그늘로 가야 되겠어요. 됐다. 만져보니까 아주 좋아요. 온돌. 적당한 온돌.
은식아, 친구, 친구.
길 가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와, 위험할 것 같아서 이만.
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짜자잔.